안녕하세요. JK엉클입니다. 오늘 HLB는 530만 주가 거래되면서 2,600원 오른 10만 600원에 마감되었습니다. 오늘도 역사적 신고가를 경신했고, 그리고 종가상 10만원 위, 즉 의미 있는 가격대인 10만원 위에서 마감되는 아주 좋은 상황으로 끝이 났습니다. 예전 에코프로처럼 매일매일 역사적 신고가를 경신하면서 상승할 수 있을지 계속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에코프로와 HLB 상관관계에 대해서는 지난 주말 영상에서 그리고 23년 영상에 아주 많이 올려드렸으니 그 내용들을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아직은 HLB가 인간의 광기, 욕심으로 상승이 아니라는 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일봉상 캔들 모습은 장대양봉 뒤에 거래량 동반, 장대양봉 뒤에 단기선인 3일선, 5일선, 단기선 3일선 여기, 그리고 5일선 여기, 이 선들을 잘 지지하면서 최종적으로 아래꼬리가 달린 양봉으로 마무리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또한 제가 거래량이 너무 이제 터지면 안 된다고 했었는데 거래량도 많이 터지지 않으면서 아주 상황이 좋게 흘러가고 있는 상황이겠습니다. 또한 HLB 그룹주 키 맞추기 형태로 그룹주 대장을 계속해서 바꿔가면서 지난주 같은 경우 HLB가 대장이었고 오늘은 HLB제약 그리고 HLB 테라퓨틱스가 2등주가 되면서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HLB 그룹주 대장을 바꿔가면서 HLB 그룹주 전체가 상승이 지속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전에 말씀드렸었죠. HLB 그룹주가 이렇게 대장을 바꿔가면서 상승을 해야지 오랜 기간 상승하고 더 큰 상승을 계속 할 수 있다는 것. 이것은 그룹주뿐만 아니라 테마 형태도, 테마주에서도 테마의 대장을 바꿔가면서 상승을 해야 오랜 기간 그리고 더 많은 상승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HLB 그룹주 차트 분석 영상은 제가 24년 3월 9일 토요일에 이렇게 HLB 역사적 신고가 경신했고 추후 흐름은 HLB 일봉 그리고 HLB 일봉 그룹주의 일봉 분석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이 영상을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도 주식시장이 열리기 전에, 즉 오전 8시 전에 올려드렸던 멤버십 게시글을 먼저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HLB는 역사적 신고가를 경신했기 때문에 이제 참고할 이전 차트의 모습이 없습니다. 이로 인해서 장중 흐름이 더욱더 중요하게 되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23년 2월 이후에 HLB 주가를 결정하는 주체는 외국인이라고 열혈 팬클럽 분들에게 먼저 알려드렸었고, 그리고 그 이후에 멤버십 영상, 그 이후에 일반 영상에서 HLB 주가를 결정하는 주체는 외국인이라고 장중 매매 포지션을 계속 보라고 했었는데, 오늘도 마찬가지로 이 외국인의 장중 매매 포지션이 중요한 자리였습니다. 특히나 상승을 위한 매수세인지 하락을 위한 매도세인지 이것을 프로그램 매매와 잘 연결시켜서 장중 흐름을 매일같이 보라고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수의 흐름, 테마의 흐름, 제약바이오죠. 그리고 HLB그룹주 대장은 어떤 종목인지 살펴보라고 멤버십 분들에게 오늘 시장이 열리기 전에 이렇게 한 번 더 강조해드렸었습니다. 그리고 HLB가 만약 잠시 쉬어간다면, 즉 상승이 조금 적은 모습이 나오게 된다면 HLB그룹주 키 맞추기 형태가 나오는지 이 모습도 살펴보라고 주식시장이 열리기 전에 8시에 미리미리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에는 주가는 항상 세력 마음이고 악재든 호재든 그들이 원하는 대로 주가를 만든다는 것을 기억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최종적으로 의미 있는 가격대 10만원 터치 및 돌파, 즉 상승을 더 해야 되는 자리이고 10만원 돌파 후에 꼭 지지해야 된다는 것, 이런 내용을 짧게 설명을 해드렸었습니다. 특히나 여기 빨간색 글로 그리고 아래 줄을 친 내용을 잘 보시면 종가지수 이평 기준, 제가 유일하게 종가 단순이 아니라 종가지수 이평 기준으로 여러분들에게 차트 분석을 계속 해드리고 있습니다. 종가지수 이평 기준 검은 동그라미 이 부분을 잘 보시면서 빨간색 3일선, 연두색 5일선을 지지하고 상승이 추가적으로 나와야 되는 자리이고 하락하더라도 만약 최악의 경우도 대비해야 되겠죠. 종가지수 이평 기준 5일선을 무조건 종가상 지켜야지 급등형 차트의 모습이 유지되는 이런 점을 강조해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위아래 변동성은 심해질 것이고 거래량도 이전보다 너무 터지면 안 되는 상황이라고 한 번 더 강조드렸습니다. 보통 고점 부근에서 장대 양봉이 나온 뒤에는 장 초반 변동성을 주면서 3일선, 5일선을 지지하고 추가적인 양봉으로 상승을 하는 오늘 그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하루 종일 위아래 변동성을 주면서 도점 캔들이 많이 나오게 되는데 세력들이 어떤 모습을 만들지 이렇게 8시에 멤버십 분들에게 알려드렸던 내용입니다. 자, 오늘 최종적으로 HLB 종가의 모습은 오전 프로그램 매도로 하락시키면서 HLB 일봉상 종가지수 이평 기준으로 이렇게 빨간색 선 3일선을 아랫꼬리로 터치하는 모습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보고 계시는, 그리고 많은 유튜버들이 차트 분석할 때 쓰고 있는 이 종가 단순 이평 기준으로는 빨간색 3일선 그리고 연두색 5일선과의 이격이 아직 벌어져 있는 상태로 이렇게 아직까지 빨간색 3일선과 터치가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저만 유일하게 보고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고 있는 종가지수 이평 기준으로는 단기선 3일선, 5일선, 특히나 3일선을 오늘 장 초반 95,000원대까지 하락시키면서 이 3일선 이평선과의 이격을 줄이는 과정, 즉 3일선 터치 지지 테스트를 위한 그런 하락이 나왔고 최종적으로 상승시키면서 양봉으로 끝마치는 아주 좋은 상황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봉상 모습도 주봉상에서도 제가 종가지수 이평 기준 3주, 5주 이평, 그리고 20주 이평 뭐 이런 것을 강조해드리면서 일봉, 주봉상 계속 지지가 되어야 된다고 했는데 오늘 오전에, 특히나 오전 10시 이전에 하락시키면서 이 이평선과의 이격 그리고 지지 테스트가 이뤄지는 주초 이렇게 하락을 시키면서 이평선과 이격을 줄이는 아주 좋은 상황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HLB 그룹주, 오늘 HLB는 530만 주 거래되면서 2%밖에 오르지 못했으나 HLB 제약이 장 초반부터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상승시키는, 그리고 전고점을 넘기는, 완벽히 넘기고 이전 역사적 신고가까지 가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는 상황입니다. 테라퓨틱스도 이렇게 전고점 윗꼬리를 많이 남긴 저항대 부근을 넘기는 종가상 윗꼬리 부근 위에 그리고 윗꼬리 근처 뭐 이런 식으로 전고점을 넘기기 위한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HLB 그룹주 차트 분석 영상은 제가 3월 9일 올려드렸던 멤버십 영상을 참고하시면 더욱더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HLB가 오늘 지난주 상승을 크게 했었고 오늘은 쉬어가면서 다른 HLB 그룹주 종목이 올라가는 그룹주 키 맞추기 형태가 나왔습니다. 이 점 아셨으면 좋겠고, 자, 오늘 프로그램 매매 현황을 보면 21만 1000주로 매수로 끝이 났습니다. 하지만 장 초반 3일선 3주 이평 지지 테스트를 위해서 이렇게 17만 7천 주, 17만 9천 주 매도가 엄청나게 나왔었습니다. 그 이후에 이 매도를 줄이면서 HLB제약이 상승하자, HLB테라퓨틱스가 상승하자 이 매도가 다 프로그램 매수로 전환했고 최종적으로 21만 1000주로 매수하게 되었습니다. 계속해서 제가 말씀드리죠. 이 외국인의 장중 매매 포지션 그리고 일별 프로그램 매매 현황을 장중에 계속 파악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왜냐? HLB 현 주가를 결정하는 주체는 역시나 외국인 창구에서 결정하고 있기 때문에 이 외국인의 매매 포지션이 중요하다는 것 여러분들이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짧게 HLB 종목에서 그리고 주식시장에서 살아남고 수익을 극대화하려면 이제 여러분들의 본인의 그림만큼 차트 분석도 중요하겠지만 심법이 아주 중요한 시점이라고 강조드리겠습니다. 채널 멤버십 가입해서 그리고 꾸준히 제 게시글 그리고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스스로 이제 매매 기준을 잘 세우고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어디에서 지지를 해야 되는지, 어디 지지선을 빠르게 지지하고 상승해야 되는지, 만약 이 지지선을 이탈하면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는지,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만의 매매 기준을 잘 세우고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주식시장 및 수익을 극대화하려면 본인만의, 여러분들만의 매매 기준이 꼭 필요합니다. 그래야지 이제 HLB가 역사적 신고가를 계속 경신하면서 이제 개미털기를 위한 엄청난 변동성이 계속 나오게 될 것인데 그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 것입니다. 추후 HLB가 계속 지금처럼 계속된 상승이 나오겠지만 상승하면서도 개미털기는 계속 진행되게 될 것입니다. 즉 장중에 급등을 했다가 다시 한번 급락하는 뭐 10%, 20%까지 상승을 했다가 그 상승분을 다 반납하면서 마이너스 10% 뭐 이런 식으로도 충분히 급등 급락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변동성을 보여주게 될 것입니다. 즉 여러분들이 정신을 차릴 수 없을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고기를 낚아서 드리는 것이 아니라 고기를 낚는 법을 계속해서 가르쳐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 스스로 고기를 낚는 그런 것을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장중 흐름을 그리고 장중 매매 포지션, 뭐 호가창도 계속 알려드리고 있죠. 이러한 매매 기준과 심법을 가르쳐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어떠한 흐름에도 어떠한 상황에서도 대응할 수 있게끔 도와드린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 HLB 차트 분석도 중요하겠지만 멘탈, 심법, 본인 그릇 크기, 여러분들의 투자 성향, 성격 여기에 따라서 수익 차이가 많이 나게 될 것입니다. 저 포함 모든 유튜버, 지인들의 말은 참고만 하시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매매 기준을 세워서 여러분들 스스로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즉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매매 기준 대응법이라는 것은 쉽게 설명드리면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 가격대, 이 지지선을 지지하면 계속 들고 가겠다. 또는 이탈하면 일부 수익 실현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매매 기준을 꼭 만드셔야 되겠습니다. 본인이 감당할 물량, 멘탈 관리될 물량만 주식 투자하셨으면 좋겠고, 어느 누구에게도 저 포함입니다. 의존하지 마시고 여러분들만의 매매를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역사적 신고가를 경신했기 때문에 이제 단기, 중장기 고점 신호, 장중 흐름을 계속 체크하면서 조금씩 대응을 해야 되는 그런 자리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항상 저는 여러분들에게 제 말만 들어라, 그리고 제 매수 매도를 따라라, 제 말만 믿으면 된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을 멤버십 가입 유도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 또한 여러분과 같은 일반 개미이고 그러한 고통을 느꼈던 사람으로서 여러분들에게 그러고 싶지 않습니다. 언젠가는 제 진정성이 여러분들에게 와닿게 될 것이고 저 또한 성장해 나갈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멤버십, 성원 등으로 저에게 꼭 성원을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HLB는 내일도 단기선 지지를 하면서 계속적인 우상향 하락하더라도 종가상 3에서 5일선을 지지해야 되겠음을 알려드리겠습니다.